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새벽 기도의 설교는 큐티를 돕기 위해서 큐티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일상 가운데 적용하시고 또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사역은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이러한 절망 가운데서도 로마로 가야 한다, 이 약속을, 이 계획을 이루어 가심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세상을 움직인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권력자들은 정치를 통해서 세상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군중들은 여론을 통하여 선동으로 세상을 움직인다고 생각합니다. 또 종교 지도자들은 또 규율과 전통을 통해서 세상을 움직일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움직이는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어떠한 계획과 음모보다 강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람의 음모와 하나님의 섭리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지 또 보호하시는지를 보게 되죠. 차례대로 살피겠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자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죽이려고 당을 지어서 그룹을 만들어 음모를 꾸밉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을 다시 보십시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자, 이 사건은 바울의 체포 이후에 일어났습니다. 대제사장과 공회는 이 바울을 제거하지 못하자 금식하면서 맹세를 합니다. 십사 절에서도 그 내용이 나옵니다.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유대인들이 그 많은 군중들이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찾아가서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우리는 금식하겠다, 이렇게 굳게 맹세합니다. 여기에 숫자가 몇 명이라고 나옵니까? 사십여 명. 이 사십여 명의 유대인들이 바울이 너무 미워서 죽이려고 당을 짓고 맹세하였습니다. 얼마나 미웠으면 이렇게 당을 지어서 자신들의 미움과 증오를 분출했을까요? 그것도 맹세를 두 번이나 반복했습니다. 얼마나 바울이 미웠으면 금식하면서 맹세하고 공개적으로 서약까지 하였을까요? 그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공개적으로 금식을 선포하죠. 종교적인 열심이 살인의 음모로 변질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맹목적인 신앙의 위험성을 보여주게 됩니다. 사람이 미워하게 되면 엄청난 에너지가 발산됩니다. 이 부정적인 에너지가 분출되죠. 사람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하면 상상할 수 없는 마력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음모를 꾸미게 되고 혼자서 그것을 계획하지 않고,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은 사십여 명이, 사십여 명이 당을 지어서 이렇게 법적인 소송을 하면서 바울을 완전히 죽이려고 합니다.
자, 신앙이 하나님 중심이 되지 않고 이념 중심, 전통 중심이 되면 종교의 이름으로 이렇게 무자비할 수가 있고 폭력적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죠. 그들의 폭력은 구체적인 음모로 드러났습니다. 자, 십오 절을 보십시오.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 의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바울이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이미 준비하였노라. 당을 지은 이 유대인들이 바울에 대해서 조사 척하면서 이 공회에 데려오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바울이 도착하기 전에 미리 준비한 각본을 가지고 바울을 죽이겠다고 이렇게 계획하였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예수를 메시아로 믿지 않는다고 하여도 구약의 하나님은 동일하게 믿지 않았습니까? 기독교의 하나님과 유대교의 하나님은 구약의 하나님은 동일하게 믿었거든요. 구약의 하나님이 전통을 따르지 않는다고, 유대교 전통을 따르지 않는다고, 그 당시에 신흥 종교였던 기독교를 믿는다고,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이렇게 사람을 죽일 수 있을까요? 어느 종교의 사람을 죽이라고 그렇게 계명이 있습니까? 이 사십여 명의 강성 유대인들이 자신들은 하나님의 뜻을 수행한다고 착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사고를 하지 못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악마의 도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럴까요? 바울을 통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들으면 들을수록, 부활의 복음을 들으면 들을수록 자신들의 죄가 드러나고 자신들이 믿었던 유대교 전통의 근간이 흔들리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종교사회였기 때문에 그 종교를 통해서 기득권을 유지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이 흔들리는 것이 두려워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폭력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사랑이고 긍휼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은 사랑과 긍휼이에요. 아무리 내 생각과 뜻이 옳다고 하여도 사랑과 긍휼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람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폭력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위한다는 이유로 이념과 전통에 갇혀서 사랑이 없고 긍휼이 없습니다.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기준은 간단합니다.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 긍휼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신앙을 가진 신자들조차 타인을 정죄하고 자기 의를 내세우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옳다는 생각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 속에는 십자가 빠진 종교, 십자가가 빠진 율법이 숨어 있을 수 있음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한 열심보다 자기의 뜻을 드러내지 않는 순종을 더 원하십니다. 사십여 명 유대인들은 바울이 무엇을 잘못하였는지 팩트 체크도 하지를 않습니다. 그저 여론과 선동에 휘둘리면서 당을 지어서 어찌하든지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극단적인 폭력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사실보다 감정과 여론에 휘둘리게 되면 이렇게 폭력을 정당화할 수 있고 종교의 이름으로 이렇게 무자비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죠. 그래서 성도는 항상 자기에 대해서 관대하고 타인에 대해서는 엄격하지 않도록 늘 자신을 살펴야 되죠. 하나님은 이렇게 위급한 순간에도 개입을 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을 보호하십니다. 어떻게 개입하셔서 보호하십니까? 바울의 조카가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한다는 그 소식을 우연히 듣고 바울에게 알립니다. 자, 그리고 바울이 이 사실을 백부장을 통하여 천부장에게 알립니다. 하나님은 지금 로마 제국의 권력도 성전의 제사장도 사용하지 않고 이름 없는 한 소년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십니다. 이름 없는 한 소년을 통하여 바울의 생명을 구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이죠. 힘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 않고 보잘것없는 존재, 조카 한 소년을 통하여 바울을 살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상대방이 악하게 나와도 우리가 성도라면 하나님의 질서와 원칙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도록 끝까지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원칙대로 살아갈 때 당장은 내가 손해볼지라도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기다리셔야 됩니다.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추구하게 되면 언젠가는 공의 하나님이 때가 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바울처럼 주의 길로 가는 사람, 복음을 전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을 반드시 보호하시고 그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힘들고 억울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경적인 원칙과 질서를 추구하십니까? 어려움을 당할 때, 또 애매한 고난을 당할 때 급한 마음에 당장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머리 써서 또 이 유대인들처럼 당을 지어서 그룹을 만들어서 여론전을 펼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께 충분히 머물러서 뜻을 묻지 않고 내 머리로 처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천부장은 총독 벨릭스에게 바울을 무사히 보내고자 요즘식으로 말하면 보디가드, 호위병을 지금 철저히 준비시킵니다. 자, 이로써 하나님은 바울이 로마로 가야 할 그 계획, 로마로 바울을 보내시고자 하시는 그 계획을 선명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자, 바울은 비록 죄수의 신분이지만 하나님이 그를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보디가드, 호위병을 동원해서 로마로 보내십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죽이려는 그 음모를 듣고 즉시 사백칠십 명의 호위병, 보디가드, 군사를 동원합니다. 바울 한 사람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천부장은 이백 명의 군인, 칠십 명의 기병, 이백 명의 창병을 동원한 것입니다. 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의 소대급 병력이 움직인 것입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병력이 동원된 것은 로마 역사에서 보기 드문 일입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 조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체적인 보호하심, 손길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바울을 구체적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까? 법과 제도를 통하여 이렇게 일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기적만으로 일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기적이 필요하지만 또 기적을 주시면 감사하지만 기적만 기다릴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께서 국가를 통하여, 관공서를 통하여, 행정을 통하여, 사람들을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많은 보디가드와 함께 바울이 로마로 전도하러 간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기가 막힌 반전이고 드라마죠. 역전의 드라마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 사건이죠. 어제 본문 이십삼 장 십일 절을 보면 바울이 밤중에 주님으로부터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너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라. 다음날 아침에 바울이 위기를 만났지만 하루 사이에 하나님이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이처럼 우리의 환경이 낮아질수록, 어려울수록, 절망적인 밤을 보낼수록 오히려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울타리는 더욱더 견고해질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사명이 있는 우리를 위해서 지키시고 돌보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눈앞에 어려운 상황만 보고 낙심하지 말고 어려운 상황에 숨겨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면서 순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순종은 이 머리로 생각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많이 해서 믿음이 생겨야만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순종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벌써 추수감사절이 다가오네요. 한 해를 돌아보면 정말로 감사할 일들이 많으셨습니까? 감사할 일들이 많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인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지금 내 현실 가운데 머리로 계산하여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그래서 우리는 감사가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 있지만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똑같은 방법으로 불확실한 미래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미리 감사하게 되고 우리는 감사를 실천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낮아지게 만드는 환경은 무엇인가요? 저와 여러분을 바울처럼 어려운 곤경에 빠뜨리는 일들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오히려 나를 보호하는 가장 안전한 하나님의 방법임을 믿으십니까?